아, 이거 솔직히 하루렉이라서 진 것 같다. 진짜 이미 마음속으로 졌어. 야, 이거, 이거, 이거 좀 이상하지 않아? 이거 안 먹어요, 이거? 하... 이, 이, 이거, 이거 바로 저희 간다고? 어, don't die, 디디. 아, 어차피 죽을 거면 확실해. 저거. 음. 아, 리포팀. 봐봐, 내가 말했잖아. 이거 왜 진다? 하루렉이 때문에. 한국어 동물. 아, 불운한 전투 맞아. 아니야, 오늘 막판 말고 더 뛰자. 야, 이거 이기면 더 뛰어보자. 그래, 내가 마, 말했잖아. 하루렉이, 자오, 야마렉이 중에서 핵쓴 애들 많다고. 심지어 에기르가 육십사 퍼센트? 장바르도 육십사 퍼센트? 이거 핵쟁이야. 아, 핵, 핵선대 졌네, 졌어. 아, 진짜 막판 딱 하자. 아, 진짜 안 돼. 자지 말자. 아, 진짜로. 아, 왜냐면은 그, 그거 지금 만나면 돼. 만나면 돼. 지금 그 하루구모가 자, 세 번, 연속 세 번 팀은 아니야. 아, 자자고? 아니야, 진짜, 진짜 막판. 진짜, 진짜 찐막. 아니, 왜, 아, 왜 얘만 아군으로 연속 세 번이야? 아니, 이거 육십사, 에기르 명중률 육십사 퍼센트, 장바르 명중률 육십사 퍼센트에 백 퍼센트 핵이야. 하, 그냥 약간, 아니, 핵선대도 저렇게 져? 포지셔닝이 칠십이긴 맞아. 그러니까 포지션이 더 중요한 건 맞고, 근데 중요한 건 맞는데 탄착 핵만큼은 진짜 확실히 핵이긴 핵이야. 그러니까 솔직히 쏘는 에임 핵 같은 경우는 아, 그냥 그럴 수 있다 생각해. 왜냐하면 이제 워심 변수가 워낙 많다 보니까. 근데 포지 그 탄착 핵은 진짜 영향 많이 줘요. 저런 애들이 특징이 뭐냐면 순양함 종류 굉장히 잘해. 왜냐면 순양함이 영원히 안 맞거든, 게임에도. 어, 그래, I want buy 그렇게 얘기를 해야 이제 애들이 좀 걸리지. 유도, 그러니까 아니 경찰이 가가지고 아, 선생님 혹시 범죄 저질렀나요? 물어보면 아, 제가 있습니다. 아, 머쓱 막 이런 사람 없어. 아, 이거 잡아야 돼. 자, 근데 아까 대답 없는 거 보니까 저 친구 영어 못해. 역신고 당하면 레전드라고. 아, 진짜? 아니야, 그래도 여러분들 정황 증거가 있기 때문에 괜찮을 거야. 근데 물론 내가 또 이제 소뽕을 하향해야 된다는 소리를 자주 했기 때문에 어, 좀 뭐야, 여섯 명이 나보네? 뭐야, 부르고뉴가 여기까지 나온다고? 이거 알 것 같아. 이거 포지션 잡을게요. 여기 앞쪽으로 해서 머리 내밀고 잡을게요. 아, 핵쟁이한테 너무 어그로 끌렸다. <laughs> 아, 게임에 집중할게요.
아, 크렘린끼리 마음이 통했다 서로. 이러면 안 되는데.
Пожарная тревога! Башня главного калибра выведена из строя.
하... 상대방이 너무 미인데 이거?
Неполадки устранены.
어, 그거는 진짜 레전드긴 레전드야. 이거 핵쟁이 같은데. 여기 잠수 타야 돼요. 여기 아예 그냥 나오면 안 돼. 아예. 어뢰 맞는 포- 포지션이라고 여기? 아니야, 얘 어뢰 안 올 거야. 앞뒤 앞뒤에서 머리 이쪽으로 내밀게. 이쪽 방향으로. 상대 크렘린 못 나대게. 분산도 부정해주는 핵은 아니야. 그런 거는 클라를 건드는 핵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클라 건들면 백 퍼센트 걸려요. 아, 믿으면 안 오는 게 아니라 스몰란드가 애초에 이쪽에 있는 거 내가 알고 있고, 근데 안 들어올 거라고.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아, 클라가 아니야. 서버. 맞아, 서버. 아니, 클라 아니야? 클라? 아닌가? 그래, 클라 건드는 거 아니야? 클라 건드는 게 그걸로 알고 있는데 나는. 아닌가? 아, 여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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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게임에 집중할게요. 여튼 알겠으니까. 오케이. 와, 뭐야, 오하이오가 저걸 박았다고? 하루구모가 오하이오를 죽였어.
Вот так бы всегда.
와, 레전드. 연속 세 번 만난 것도 레전드? 심지어 아군 팀 킬까지. 아, 레전드죠? 아니, 뭐 핵이 잘못 인식했나?
Пожарная тревога!
Impostor라고?
아까 전에 프로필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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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그 본 거 그거야.
Неполадки устранены.
봤는데 진짜 이상해. 이거 아군들이 좀 이쪽으로 나오면은 내가 앞으로 갈게요. 아, 나 더 이상 여기서 왔다 갔다 못해. 아, 이거 들어가나? 네, 아, 안 돼. 이거 안 들어간다, 이거. 벤트 탄 거 봤다고? <laughs> 아, 그니까. 아니, 저, 왜 저랑 계속 세 번을 만나냐? 만날 확률이 삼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 곱하기 삼분의 일이라 이십칠분의 일이거든요? 아니구나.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이구나. 팔분의 일이네. 팔분의 일이면 영 점 이일이오 퍼센트라니까 곱하기 백을 해주면은 십이 점 오 퍼센트인데, 와, 진짜 십이 점 오 퍼센트를 계속 만나. 아, 씨발, 진짜 핵 쓴데 왜 죽냐고, 저거는. 아니, 핵을 쓴데 왜 자꾸 죽어, 쟤는? 이해가 안 돼. 어, 최약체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슬슬 부르고뉴 겁나 아프다, 이거. 슬슬 들어가야 되거든요, 이거. 아, 다른 애들도 핵이라고? 뭐 그럴 수도 있겠다. 뭐 이러면 생각이 뭐 틀렸다는 건 아닌데. 핵쟁이 배틀일 수도 있고. 근데 굳이 이건 무리할 필요는 없다고 봐요. 이거 앞뒤 앞뒤 해놓고 시간만 끌어줘도 난 할 거야 할 거야 했다 생각해. 롤리님 어서오세요. 아, 진짜 부르고뉴 엉덩이 때리는 거 존나 아프네. 됐다. 끌림이 저거 잡으면 제가 만만하거든요.
Внимание, передаю координаты цели.
내가 무서운 게 다른 게 무서운 게 아니라 저런 게 무서운지. 얘 호가 호이라고 진짜 저 여우 새끼들이 자기가 세다 생각을 하는데 아니야. 나는 무서웠던 건 호랑이가 무서웠던 거지. 부르고뉴가 완전히 와, 그 양각 잡았거든요. 이거 좀 더 앞으로 갈게요. 이거 좀 신경 써야 돼요.
Сфокусировать огонь на вражеском корабле.
그렇죠. 불 끄고.
Пожарная тревога. Неполадки устранены.
오케이. 아, 가도 백드로는 잡고 가야 될 것 같긴 한데 힘든.
Пожарная тревога.
타 죽겠는데 슬슬. 이거 저, 점차 앞으로 하긴 할게요. 이거. 저 친구도 핵쟁이 아니야. 존나 아프네.
소뽕의 의지가 터지려나? 썬더러가 안 보이는 게 좀 약간 그러긴 한데. 오케이, 점으로 모였고. 아, 이거 박으러 가야겠다 그냥. 어, 어떻게 답이 없다. 이거 한 대 맞고 불 나고 소뽕의 의지 타고 그 동안 얘나 때리고. 아, 근데 아까운데. 아, 지금 야, 얘한테 같이 고민 중. 아, 이 가치가 있나? 이거 안 죽을 것 같거든 내가. 이거는 소뽕의 의지 이후 걸로 아낄게요. 됐어. 아, 됐다. 하, 이짐이지? 그리고 저거는 이제 저기서 저, 저짓거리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썬더 여기 좀 더 뒤로 가서 썬더러 좀 누릴게요. 포 잠그고 슬슬. 아, 이게 소뽕의 의지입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세죠. 좋아. 자, 그리고 스몰란드 어뢰가 차라리, 어, 오케이. 이거 썬더러 옆구리 보일 것 같거든요 곧. 어, 뭐야, 스몰란드가 이쪽으로 들어와 주신다고? 개이득인데? 그니까 나를 스팟해서 날 확실히 죽이겠다 이건데 나는 이미 죽을 몸이라서 의미가 없거든요 저. 그리고 여기 어어 상대 어 하루 어, 스몰란드 오오 그렇게 멍청하진 않네. 아, 쿠투조프 그렇게 사기 아니야. 아, 여러분들 괜찮아. 이 정도면 그냥 평범해 평범해. 다른 애들도 함장 스킬 터지면 어, 세요 여러분들. 하루구마 행운이라고. 내가 그냥 할 거 다 했구만. 내가 여기서 삼백오십만 피해량 뽑았어. 아니 부르고뉴 게임 끝날 때까지 나한테만 썼어 저 미친놈이. 그거 내가 다 맞아줬고 이거 이 정도 했으면 솔직히 한 삼 인분 했어. 거기다 앞에 빼뜨로, 힌덴부르크, 썬더로, 부르고뉴 네 명 발목 잡고 있는데 이거 졌다? 이거는 말이 안 되지. 그래, 스킬 터지면 그거구만. 됐어, 불 끄고. 어, 스몰란드 알아. 야, 가자. 어뢰라도 버리게 만들게요 이거 그냥. 어, 잠시만. Hi? 어떻게 너랑 나랑 마음이 딱 통하냐? 나 이쪽으로 갈라 했는데 어뢰라도 좀 맞고 죽어야 돼. 그러니까 어뢰 맞고 죽으면 난 잘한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오케이, 내가 뒤로 갈 줄 알았지. 아, 난 살 생각 없어 임마. 나는 이거 이 놀이 하고 싶어. 같이 달리기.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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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소련 분산도 진짜 아 너무 약하다. 아, 왜 이렇게 튀냐. 아. 일단 스몰란드 저거 못 나대요. 바로 걸리면 죽어. 고폭이었으면 잡았다고. 아니야, 근데 그 장전할 때 애들이 들어올 때가 있어 가끔. 그래서 저거는 안전빵 했습니다. 아, 여섯 발 다 맞았다고? 아, 너무 약하다. 아, 그게 너무 아, 그러니까 평소에 안 좋다고. 크렘린이 분산도가 너무 안 좋아. 집탄도 안 좋고. <laughs> 시타 못 내서 졌다고. 이게 뭐 얘를 리포트한다라는 게 얘가 치트 플레이어라서. 야.